안녕하세요. 녹차튀김 채널의 메토입니다. 네, 오늘은 또 덱 소개 영상이 아닌 리뷰로 먼저 찾아뵙게 됐는데요. 지금 대원에서 언컷시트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당첨이 됐기에 어드밴스 이벤트팩 10팩을 받겠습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목표는 슈레 2장으로 한번 해보죠. 슈레 2장 얻기. 네, 일단 첫 번째 팩입니다. 자, 환상수기 드래곤 샤크. 제 기억이 맞다면 뒤에는 아마 토큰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아벨즈 데블. 노멀들은 크게 의미가 없죠. 다음 링크르벨 가지드 토큰. 자, 다음 홀리나이트 파샤스. 뒤에는 여섯무의 수어. 네. 아벨즈 데블. 뒤에는 오, 퍼파를 대입한 슈레가 나왔습니다. 지금 절반 까는데 슈레가 하나 정도 나왔네요. 퍼파렐 슈레 인기가 없는, 피안. 글쎄요, 시열금제에 나오고 아직 확정은 안 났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드래고샤크. 아까 드래고샤크 뒤에 아벨즈 데블이 있었으니 한번, 네, 매직비스트 케로베로스 이론 카드를 대입하는 팩에 수록을 해주다니 참. 홀리나이트 파샤스 가지드 토큰. 네. 과연 목표치인 슈레 2장을 뽑을 수 있을지 말지. 제넥스 컨트롤러. 오, 이거 앞면인 건 처음 보네요. 양철의 군주입니다. 이거 뭐 필요하신 분 가끔 간간히 계신다는데 글쎄요, 노멀이라 대입한 팩에서 나름 잘 나오는 카드로 알고 있어서. 자, 다음은 뱀파이어 소서러 케인즈 데블입니다. 두 개 나왔습니다. 네, 자, 호잇. 환상속의 드래고샤크. 뒤에는 케로베로스입니다. 하나 남았습니다. 제발 슈레 한 장만 들어있자, 양심적으로. 퍼파렐 슈레가 뭐냐. 드래고샤크. 우와, 대박입니다. 오, 깜짝 놀랐네. 라비엘 시크. 예, 1등상보다 더한 라비엘 시크를 제가 가져갔습니다. 하하하하. 우와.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너무 흥분했네요. 벌브 슈레를 얻을 때보다 더한 기쁨은 처음입니다. 잠깐만. 우와. 오랜만에 대입한 팩에서 제가 시크를 먹어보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러면 제가 승자죠. 그쵸? 아백육 매트 뭐 60장, 60매 정도 풀리는데, 라비엘 시크 너무 좋습니다 지금. 어휴, 깜짝 놀랐었네요. 그때처럼 번호를 맞춰보자니 좀 번호가 길 것 같은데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라비엘 시크랑 파파렐 슈레입니다. 네. 아예 뭐 제가 대박치는 영상이 재밌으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제가 반드시 덱 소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녹차튀김 채널의 매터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되는 것 같고요. 혹시나 궁금하시거나 피드백, 영상에서 이걸 좀 고쳐주세요 하는 부분은 저한테 말씀해주시면 제가 최대한 노력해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